이렇게 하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십니까, 나경원 의원님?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나 증언을 거부하거나 증언을 함에 있어 국회의 권위를 훼손하거나 위증을 하는 경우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오 조에 따라 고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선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인을 대표하여 신응석 증인께서는 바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를 해주시고 선-, 다른 증인들께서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신응석 증인께서는 증인을 대표하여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검찰개혁 관련하여 법사위에서 증언함에 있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칠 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진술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바-, 발을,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의사 진행을 방해하지 마시고 증인들이 선서할 수 있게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자, 여기 질서 유지. 국회 경위께서는 질서 유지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성명 신응석.
군요.
회의 진행을 왜 방해하시나요?
회의 방해하지 마시고
네, 검, 검찰 개혁되면은 큰일 납니까?
아 지금
네, 검찰이 개혁하면 큰일 납니까?
분이나
왜 검찰 개혁하자는데 회의 방해하십니까?
지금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십니까, 나경원 의원님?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윤석열도 교도소에서 윤석열도 윤석열도 그래요. 교도소에서 아 구치소에서.
윤석열 비호하셨잖아요.
에휴 진짜 하는 짓들이 똑같아 그냥.
윤석열 비호하셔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반성하세요. 지금이라도. 옹호하셨잖아요. 탄핵 반대하시고. 관저 왜 가셨어요? 관저. 윤석열 접견을 왜 하셨어요? 윤석열 접견을. 윤석열 면회 왜 가셨어요? 가서 뭐 했어요? 가서 뭐 했습니까? 윤석열 접견 가서.
위원장님 사십오 분째 회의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뭐하고 빨리 퇴장하세요.
퇴장시켜주세요.
퇴장시켜주세요.
나경원.
왜냐하면 이미 아까, 아까 제가 정회 직전에 전현희 의원님한테 발언권을 드려서 전현희 의원님 발언 차례 아닙니까?
아니, 제가 왜 말이 안 됩니까? 추미애 위원장님,
그런데 다시 정회 후 속개를 해서 전현희 의원님 발언 도중에 의장석, 위원장석을 점거하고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의원들의 세 명의 발언권을 뺏고 이게 뭐 발언권이 없잖아요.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발언권이 없잖아요.
나경원 의원님은 국회 선진화법을 계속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이 자체가 위력으로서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발언권을 주세요.
뿐만 아니라 전현희 의원이 발언 도중에 발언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의 회의 진행에 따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백육십육 조에는 국회법 제백육십오 조를 위반해서 국회 회의를 다중의 위력으로 방해를 한다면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은 위원님들의 회의 진행이 계속 위력으로 방해될 경우에, 특히 지금은 국회 청문회 도중입니다.
다섯 명이, 다섯 명이 중에 세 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국회 청문회를 위력으로서 방해한다면 어, 위원님들께 다시 경고드립니다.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아니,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이게 위력입니다.
고발 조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게 위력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 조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고발 조치하세요. 자, 말씀 좀 들어보라 그러는데 우리가 와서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대화를 안 하시면서 이게 뭡니까?
이것이 자, 대, 대화 요구가 이렇게 위력으로 하시는 겁니까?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일, 지금은 전현희 의원님한테 발언권을 드릴 시간입니다. 전현희 의원의 발언 도중에 발언을 방해하신 겁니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위원님들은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하는 거예요? 나경원은 혼자 있어요.
위원님들은 질서 유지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님들은 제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우리 발언권이 없어요. 경고하고 취소한 거를 발언권을 주세요.
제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그럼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우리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우리 발언권이 없어요.
세 분에 대해서는 아까 질서 유지권을 발동한 바 있고 위원님들이 불응하셨습니다.
이렇게 발언권을 박탈하는 거는, 발언권을 박탈하는 건 의회의 독재입니다. 발언권을 박탈하는 건 의회의 독재입니다. 절로 가세요.
퇴장 명령을 위원장
질서 유지를 도우러 온 국회 경위 직원을 협박하는 것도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하는 거예요. 시간만에 뭘 해? 어? 국회 선진화법은 아무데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의회 독재 좀 하지 마세요. 의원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의 발언권을 빼앗았잖아요. 의원의 발언권을
처벌 받아야 됩니다.
밖에 나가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발언할 겁니까?
재판 받으세요 또. 반성을 하니 반성을.
위원장님, 위원회 의결로 고발해 주십시오.
국회 독재입니다. 독재.
재범 가능성이 높아요.
위원장석을 점거했습니다.
재범입니다. 재범.
재범입니다. 아니, 질의 순서에 하세요. 그러면 저희 아까운 시간 지금 한 시간, 한 시간 반째 낭비하고 있잖아요.
본인 시장 선고 받아요 그럼.
아까 그 정회 직전에 나경원 의원님이 마치 여기를 동무대처럼 수십 분을 고성으로 떠들지 않았습니까? 그에 따라서 위원장은 국회법에 따른 조치를 한 것입니다. 퇴장 명령과 함께 발언권을 주지 않겠다 이미 여러 차례 경고드리고 말씀드렸습니다.
나경원 법사입니까 여기가? 여기가 나경원 법사이냐고요? 나경원은 혼자 있어요 여기가? 여기에 나경원은 혼자 있습니까? 여기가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법사위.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퇴장을 명합니다.
아니, 청문회 하고 싶어요. 빨리 나가세요. 아니, 질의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궁금한 게.
발언권 복귀해 주십시오.
청문회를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위원장이 위원님 여러분의 자제를 당부드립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했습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발언권을 주세요.
퇴장을 명,
발언권을
퇴장 명령을 받은 사람은 발언권이 없습니다.
이런 국회가 있습니까?
법사위에서 의원 발언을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의
아니 발언 순서에 하라고요. 발언 순서 질의 순서에 하시면 되지.
이게 국회입니까?
왜 자꾸 본인만 질의하려고 그래요?
우리 의원들 중에서 발언권이 다 없어요. 저도 없어요. 송성수도 없고.
아니 떼고 하시면 되지.
아까 박탈하셨잖아요.
아니 이렇게 떼고 하시면 되잖아요.
발언권을 아까 박탈하셨잖아요.
자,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열 시 회의 진행을 예고를 했고 열 시 회의 진행에 앞서 국힘 의원님들 여러분들은 국회의 공용 물건을 마치 정치 선전장인 것처럼 적절하지 않은 유인물을 부착을 했고 위원장은 그 유인물을 어, 떼달라라고 협조 요청을 드렸는데 나경원 의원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이 불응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회의 진행을 협조해달라 여러 차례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을 하셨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시죠?